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 일 동탄 T현장. 이곳 현장에는 고장인 형님이 있습니다. 제 기준에서는 거의 노예처럼 쉬지 않고 일만 합니다. 그래서 사실 많은 동료들이 그 형님과 같이 일하는 것을 피합니다. 제가 관찰한 대한민국 육십 대 이상 세대에게는 젊은 세대와는 다른 종류의 생존력이 있습니다. 시대를 살아남기 위해 저절로 생긴 그 힘은 때로 소처럼 쉼없이 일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. 하지만 내가 시멘트 두 포대를 들 수 있다고 남에게도 똑같이 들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. 그건 남자가 여자에게 너도 똑같이 무거운 걸 들라고 하는 것과 같은 폭력입니다. 사람마다 힘도 체질도 전부 다릅니다. 그런데 또 이런 사람이 팀장이 됩니다. 나는 세 시간 일하는 게 편해라며 쉬지 않고 팀원들을 몰아붙입니다. 결국 팀원들은 지쳐 나가 떨어지고 팀워크는 박살이 납니다. 결국 어떻게 될까요? 그는 고립됩니다. 같이 일하면 비교당하고 등신이 되는데 누가 그런 사람과 함께하고 싶겠습니까? 자기만 옳다는 그 고집이 스스로를 외롭게 만드는 겁니다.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꾸준히 자기 몸에 무리가 가지 않게 일합니다. 요령 없이 무리하면 몸이 상하고 사고가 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. 명심해야 합니다. 내가 할 수 있다고 동료에게 강요하는 것은 상대를 무시하는 행위이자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. 그것은 명백한 폭력입니다. 비단 이것은 노가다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우리 인생, 모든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. 내가 할 수 있다고, 상대도 똑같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오만함이 모든 관계를 망칩니다.
하나, 둘, 하나, 둘.
우리는 모두 다른 체력과 힘, 다른 생각과 체질을 갖고 태어났습니다. 쌍둥이도 다른데 하물며 다른 사람이 같을 수 있겠습니까? 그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려는 작은 노력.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.